발소리 내지 말걸.
와, 내 앞에서 나 안 나갔잖아. 두 명 죽는 거 보고 끝까지 다 보고 나갔어.
<laughs> 물보 떼어 들이대야지.
나가면 나도 같이 죽겠던데.
<laughs> 아, 저 총이 탄이 20발이라. B 같은데? 아, 얘도 저희 따라하네.
A.
Mid 다운. 여기 폭 떨고 여기 폭 폭 폭 폭 폭 폭 폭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글로 갈게요.
다 왔어 애들. 먹고 간다 씨발. 어?
밀죠, 이거? 제가 먼저 갈게요.
오, 오, 존나 멋있는데?
Nice.